안녕하세요. 공장 창고 중개 전문 인스페이스 공간부동산입니다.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의 창고 매물을 소개합니다. 대지는 천십칠 평이며 자연녹지지역으로 마당 면적이 매우 넓습니다. 건물은 육십 평, 육십 평, 팔십 평 총 세 개 동 구조입니다. 현재는 동 사이사이에 가설 건축물 설치하여 더 넓은 면적 사용하고 있습니다. 건물 제외하고도 마당 면적이 매우 넓습니다. 단독 마당 자유롭게 활용하시면 됩니다. 육십 평 두 동은 일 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이며 팔십 평 한 동은 이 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입니다. 공장, 창고 등 사용하시기 좋습니다. 층고는 처마 기준 육 미터, 중앙 칠 미터로 높습니다. 진입도로 팔 미터로 사십 피트 트레일러 등 대형 트럭 진출입이 원활합니다. 용인, 성남, 광주 등 수도권으로 이동하기 좋은 위치입니다. 현재는 캠핑카 카라반 제조업체가 임차 중에 있으며 명도 예정으로 실사용 입주 가능합니다. 자가 사용이나 투자 매물로 추천드립니다. 궁금한 사항은 공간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